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목통과 또 흉성을 울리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보시니까 울림이 조금 더 느껴진다는 분들이 계시고요. 또 어떤 분들은 고음에서 소리가 더 당겨지는 그런 현상 때문에 높은 음 내기가 어렵다는 분들도 있습니다. 사실 어떤 한 것을 바꿔서 곧바로 노래에 접목했을 때 좋은 결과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얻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제가 목통과 흉성을 울렸을 때 했던 설명 조금 더 드리고요. 그 다음에 해결 방법도 오늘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목통은요, 너무 소리를 띄어서 눈썹을 들고 하 드는 것보다는 내가 일단 가지고 있는 이 목통, 이 후두부 이쪽을 하나의 통으로 봐서 하, 하, 숨이 이 흉부를 지나가는 느낌과 목통을 울리는 느낌이 굉장히 유사합니다. 성악의 꽃은 공명이라고 해서요, 소리를 잠깐만 띄우려고 하는데 이게 이런 느낌으로 띄어서 소리가 잘 공명되면 좋겠지만 사실 공명은 잘 되진 않아요. 그러면은 이 성대가 있는 이 주변을 제가 한번 하 호흡과 함께 잘 울려보시라는 설명을 지난번 했는데요. 오늘은 고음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목통과 흉부, 흉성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소리가 두꺼워지는 현상을 아마 다 느끼셨을 겁니다. 자, 그것에 대한 해결 방안인데요. 이거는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. 고음에 올라갈수록 성대의 장력은 더 세게 형성됩니다. 그러면 성대 저항과 호흡이 나가는 압력 중에서 저항이 더 세질수록 압력을 같이 높여주지 않는 이상 소리가 더 편하게 나가기는 더 어렵겠죠. 그래서요, 가장 극단적인 예시로는 음색이 높은 음에 올라갈수록 더 연해져라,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데요. 제가 예시를 들면요, 뭐 그렇게 높은 음으로 하지 않겠습니다. 예시니까 하, 하, 제가 요 코드를 냈는데요. 자, 뭐 흉부, 목통을 제가 울리려고 했는데 고음의 소리가 더 커지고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 지금 났는데요. 이걸 반대로 제가 높은 음일수록 더 소리를 인위적으로 연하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떠세요? 소리가 굉장히 연해서 이 소리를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. 이 소리를 지금 당장 노래에 쓰기보다는 높은 음에 올라갈 때 성대의 장력이 더 세지는 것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하는 방법인데요. 한 번 더.
자, 오늘은 목통과 흉성을 내다 보니까 높은 음에서 생긴 문제점을 고치기 위한 첫 번째 방법 중에 하나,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소리를 연하게 만들어 보세요. 이 방법을 제가 오늘 설명드렸습니다. 한번 평소에 부르시는 노래를 가지고 시도해 보시면서 이 방법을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요?